자, 띠하, 오케이. 자, 나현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 아까 전에 <clears throat> 이제 폭탄 돌리기를 했었는데, 이게, 근데, 너무 잘 죽어. 얘가 좀 무적 좀 상태여야지 좀 제대로 좀 돌아갈 것 같은데, 이 폭탄이 너무 좀 잘 죽어가지고, 일단은 카이샬이 맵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일단 카이샬 맵 보고, 일단 지금은 뭐 방송을 오래 할 순 없고, 잠깐 할 건데요. 일단 폭탄 돌리기 맵은 얼추 완성이 되긴 됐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러니까 많이 안 움직이셨는데, 이게 그 폭탄이 동서남북 어디로 떨어질지 이제 모르는 거거든요. 이제 뭐 파랑색은 이제 동쪽, 예. 그 노란색이 서쪽이었나? 그리고 초록색이 남쪽이었나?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분포가 돼 있는데, 동서남북으로 폭탄이 아무데나 랜덤하게 떨어지는 거라서 좀 운도 좀 따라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상자를 다 먹은 다음에 폭탄이 터지면은 이제 비비가 무조건 one kill로 죽거든요. 그래서 그냥 죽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달리기 속도가 느리거나 빠르거나 점프대가 있거나 이제 그리고 가시가 올라오는 거, 요런 걸 이용해서 이제 폭탄을 피하는 게임이거든요. 잠시 일단 카이샬이 오면은 카이샬 맵까지 먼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초대를 좀 하고. 얘 지금 게임 중인데 지금? 자, 뭐야, 카이샬 게임 중인데? 나연님 혹시 지금 뭐하고 계셨어요? 아, 로아기는 갔구나.
자, 노아기는 가버렸습니다. 그럼 나연님 오신 김에 우리끼리 게임이나 좀 할까요? 이거 아니 그 로악이랑 카이샬 오면 카이샬 맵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카이샬 게임 중인데? 아, 와버렸네, 와버렸어. 내가 와버렸다. 오케이, 카이샬 왔고요. 일단은 그 제 거 폭탄 맵은 이게 맞긴 맞아요. 맞고, 그리고 이제 상자 20개를 제가 온전히 다 먹어야 되거든요. 아까 보니까 10개? 10개 먹었더니 10,000 정도 딱 데미지던데, 뭐 어쨌든 비비가 원콤으로 죽을 정도면 되긴 되거든요. 자, 아무튼 카이샬 맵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은 제 거는 그 폭탄 돌리기 맵은 거의 완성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의도한 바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상자만 제가 온전히 다 먹으면 이제 맞는 거거든요. 그리고 동서남 남북 어디로 이제 폭탄이 터질 줄 모르는 거고요. 네. 아무튼 제가 만든 맵은 나쁘지 않은 듯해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금 방송을 좀 오래 할 수는 없고 이제 후딱 하고 <laughs> 꺼야 되는데, 이게 오늘 아까 보니까 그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영상도 좀 만들고 아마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게 미맵도 이게 앞으로는 이제 아마 우리가 만드는 이 미맵이 엄청 크게 이제 컨텐츠가 될 거거든요. 우리의 주 컨텐츠는 미맵이야, 미맵. 노보 와버렸구만 길에. 자, 띠로 좋아, 띠로 좋아, 띠로리. 자, 아무튼 자, 일단 디코 왔고요. 일단은 제 맵 한 번만 해볼래요? 노보도 원래요, 노보? 이거 이제 맵이 아직은 좀 미완성이에요. 제가 지금 일하면서 틈틈이 만들어가지고 좀 미완성인데, 이제 요거를 조금 더 이제 생각을 해서 만들면 될 것 같고. 뭐야, 노보 없네? 아무튼 그리고 그 막 궁극기나 이런 거 이용해서 폭탄을 깨면 안 됩니다. 그냥 도망만 가셔야 돼. 빠따질만 하셔야 돼. 그러니까 폭탄을 터트리면 안 됩니다. 이게 원래는 제가 그 원했던 거는 이거를 다 먹으면은 이 폭탄이 안 죽는 거를 좀 생각을 했는데, 아, 잘 죽더라고.
폭탄이 좀 잘 죽더라고요. 그게 조금 거시기 하긴 한데. 자, 이게 근데 아마 그 사람이 많을수록 아마 재밌을 거거든요. 예, 누가 재수가 없이 걸리느냐 요건데 딱 한 판만 해보겠습니다. 한 판만. 제 거 한 판 하고 바로 카이샤일 거 한번 해볼게요. 카이샤일이 또 준비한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진짜 재밌는 미니맵 하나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몇 년 동안 계속 가요. 그 영상이 몇 년 동안 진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맵을 만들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좋은 맵을 한 번 만들면 전설이 될 수 있는 컨텐츠다. 예, 바로 그겁니다. 저희가 노리는 컨텐츠는 예, 바로 그런 전설이 될 컨텐츠를 만들어라 입니다. 자, 어쨌든 이 맵 네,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이샬인가요? 우와버려. 아, AI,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AI 빼버리고. 큰일 날 뻔. AI 넣고 하면 안 되지.
좀 빨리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오케이. 이렇게 하고, 아까처럼 그러니까 뭉쳐있는 게 아니라, 폭탄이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도망을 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점프대를 잘 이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걸로 위치 이동해서 다른 사람에게 이제 폭탄이 가게 해서 이겨야 되니까 머리도 좀 써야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은 사람이 없어서 그냥 예행 연습이지만 사람이 많아지면 아마 두뇌 싸움을 많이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잘 안 보이게 뼈 같은 걸로 길을 좀 막아놨거든요. 요런 좀 트릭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한 칸씩 하나는 이제 한쪽 칸은 이제 달리기가 빨라지고 한쪽 칸은 느리게 가는 게 있는데 요걸로 이제 그 폭탄을 조금 이제 폭탄까지 느려진지 잘 모르겠지만 예, 그렇게 할 수 있다. 뭐 그런 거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상자를 최대한 안 먹고 좀 깨주세요. 한 번만. 제 상자 배치를 다시 해야 되는데 이게 50개 다 깔았더니 이게 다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파란 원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이제. 자, 로악 일로, 로악 일로. 자, 로악 이쪽으로 오고. 로악 들어오고. 아니야, 아니야. 콜트가 왜 들어왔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보내면 누군간 죽는 거예요. 아니, 그거 깨면 안 된다고. 아니, 아이, 노인네, 진짜 이게. 아, 우리 노인 정신 어떡하면 좋아. 아니, 저, 로악 피쳐, 로악 피쳐봐. 아니, 이거 깨면 안 된다고. 비비로 밀어내서, 아, 뭐 죽였다. 미안해. 어떻게 해. 죽였다. 아무튼 비비로 밀어내서 이거를 막아야 된다고. 이게 아니라고, 이 노인네야!
자, 아, 이게 아니라고, 이게 싸우는 맵이 아니라고, 이 친구야, 이게요. 자, 아무튼, 망했고요. 예, 이게 아니라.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내 폭탄 어디 갔어, 이거? 아, 이제 이거 저 노인네 데리고 하면은 이 맵은 이제 존망하는 걸로다가, 예, 그렇게 알겠습니다. 자, 이거 그냥, 일단, 어쨌든 이 맵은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알겠고, 이제 뭐 보완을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카이샬 맵 확인해 보겠습니다. 카이샬 맵. 카이샬 나오면은 맵 친선 초대해 주시고, 초대 좀 한번 해주세요. 카이샬 맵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 좀 전에 만든 제가 폭탄 돌리기 맵은 어차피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10명 다 채워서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야님처럼 이렇게 노인네 이게 좀 귀가 좀 먹으신 분들, <laughs> 요런 분들 있으면은 이제 준망 될 수 있다. 이제 요런 느낌으로다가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카이샬 나오게 되면은, 자, 카이샬 같이 할게요. 아직도 싸우고 있어, 지금. 아직 안 해서 지금? 자, 됐고요. 자, 카이샬 맵 확인해 볼게요. 자, 카이샬 맵은 좀 아까 좀 실력을 좀 가미한 그런 맵을 만들다 그랬는데, 그거 한번 좀 보고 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카이샬 맵까지만 확인을 좀 할게요. 그리고 이제 나연님이랑 이제 로악이랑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은 그 맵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자, 카이샬 맵 기대해 볼게요. 저도 아직 어떤 맵인지 전혀 모르거든요. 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유, 벌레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자, 아, 나연님도 위맵 있어요? 확인하겠습니다. 확인하고, 제가 지금 <laughs> 일하는 중이라, 그러면 나가야 되긴 하는데, 자, 일단은 요거는 뭐야 이거? 이거 그냥 솔로 showdown 아니야 이거?
안
자, 더블 트러블 서버 아닌데 이건 아직 맵을 안 걸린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이거구나. 콜트 1대1이라는 게. 오케이. 콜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맵 이름이 콜트 1대1이야. 그러면 뭐 콜트겠지? 오케이.
아, 5분. 세나 스킨으로 간다.
자, 이거 뭐 맵 설명 딱히 필요 없나요 혹시?
쫄면 돼.
자, 일단 뭐 콜트로 하면 되는 걸로.
그냥 콜트 그냥 에임 좀 하면 돼, 나는.
에임전. 자, 맵 생긴 거를, 아, 나 1대1로 딱 이렇게 돼서 한 명씩 사는 건가? 자, 오케이. 자, 일단 go. 자, 인원이 지금 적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곳에 이렇게 태어나면은 둘둘씩 만나서 다이다이 뜨는 걸로. 딱 됐네. 자, 바로 시작하면 되죠.
완벽하다.
그냥 원킬로
오! 와우! 예! 나 카이사를 이겼다! <laughs> 와! 나 카이사를 이겼다! 아, 요렇게 해서, 아, 여기서 또 다이다 뜨고, 야, 맵 좋다. 아니, 나연님, 이것도 골드 샀어? 와, 나 이거, 뭐야, 이 노인네, 진짜, 어? 아니, 골드2로 이거 스킨 몇 개야, 지금? 아니, 어디까지 도망가, 이 형? 어? 아이, 노인네, 노인네, 빨리 커피 타와.
나연이.
아사! 이게 바로 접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띠로리예요. 아, 좋습니다. 이야, 내 카이사를 다 이겨보고 그냥 기가 막힙니다. 자, 어쨌든 이제, 자, 맵 한번 보는 건데, 아, 좀 이 맵 아주 기가 막히네. 아주 그냥, 야, 그니까, 1대1 태어나자마자 1대1 뜨고, 바로 내려가면서 또 승자끼리 1대1 한번 뜨고, 또 가운데에서 또 1대1 뜨고, 이야, 이거 맵 깃구녕이 막힙니다, 이거. 야, 이거 맵 기가 막히네요. 크기도 딱 맞아. 이게 뭔가 딱 너무 넓지도 크지도 않은 딱 아주 적당한 크기. 아주 적당합니다. 기가 막혔어요. 아, 카이잘 기구녕이 막혔습니다. 아, 요 맵 진짜, 야, 이거다. 이 맵 기가 막힙니다, 이거. 그냥 컨텐츠 각이다, 이거. 야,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진짜 기가 막힌 맵인 것 같아요. 자, 나연님 맵 있다 그랬는데, 나연님 맵은요. 아, 카이샬 맵은 뭐 이거는, 볼 게 없어. 끝났어. 이거 대박이야, 이거. 와, 너무 잘 만들었는데? 아주, 아주 지능적이야. 어? 아주 지능적이야. 똑똑해, 아주 그냥. <laughs> 아주 지능적이에요. 자, 이번에는 나연님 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이샤 하지 않았어요. 자, 아, 내가 초대할 수가 없구나.
뭐야?
난 초대할 수 없어. 아니, 나연님 저거 골드 스킨 저거 왜, 저거 좀 비싸지 않나? 저거 왜 자꾸 사는 거야, 저거? 셸리? 제가 셸리 한번 해볼게요, 그럼.
옛날에 만든 게 그건 너무 내절이라.
잘 안 들렸어요. 뭐라고요?
옛날에 만든 게 그게 너무 내절이라서요.
맵이 이렇게 해줬는데 뇌절이라고요? 맵이 이렇게, 맵 기가 막히네.
예, 요즘 아닌 내절.
자, 아니, 카이살님 이거 이쪽 못 와요, 지금? 아, 셸리 하나랑 코델 하나랑 나머지 맥스라고? 저거만, 픽만 들어서는 전혀 이해가 안 되는데? 셸리랑 코델이랑 맥스가 무슨 연관이지?
궁금한데? 부시가, 아니, 카이사 이쪽 방 못 와요?
어, 약간 인소파.
와버렸구만. 오케이. AI는 꺼야 되는 거죠? 부시가 있잖아요. 1개, 1개. 예. 부시가 있다. 부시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엄청 많은 거, 이거 다 부시 아니에요, 이거? <laughs> 가운데 부시가 조금씩 있네. 맥스가 저기에. 예. 맥스가 저기 숨어서. 가운데 있네. 셸리한테. 안 걸리면 된다. 일단 해봅시다.
생각보다
예, 얘기만 들었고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일단 셸리를 할게요. 그러면은 코델은 나연님이 하시고, 로악이랑 이제 카이샬이 맥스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코델이 암흑에, 예. 저 코델이 없어요? 그럼 제가 코델 할게요.
음,
코델 어딨노? 자, 오케이. 자, 제가 코델 골랐습니다. 자, 오케이. 어우, 소체! 띠하! 오케이, 그럼 나혜님이 셸리 하시고, 제가 코델 한번 해볼게요. 나머지 분들은 맥스 한번 해갖고, 숨어있는 걸로다가. 그러니까 걸리면은, 셸리한테 죽는 그림 같은데, 이 코델이 그러니까 암흑을 써서, 코델 공으로 셸리가 이동을 하는 거구나. 안 보이게.
나는 몰라.
저도, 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일단, 이거 뭐, 상자는 뭐 셸리가 먹겠지 뭐. 한 방에 죽어야 되니까, 죽여야 되니까. 한번 해봅시다.
어디 숨어야 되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이거 상자를 좀 깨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화끈하구만. 화끈하구만. 자, 뭐, 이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요? 자,
너무 궁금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자, 오케이.
어,
자, 이렇게 가서 간 다음에 이제 제가 셸리한테 궁을 쓰고 셸리가 저걸 찾는 거죠. 그래서 셸리가 딱 나왔을 때 그 자리에 이제 맥스가 있으면은 죽는 거다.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큰일 났다. 자, 오케이.
어, 그니까.
자, 아, 그러면은 셸리가 어렵네. 이 몇 초 내에 그걸 찾아야 되는 거니까. 자, 오케이. 갑자기 뚝 하고 나오면 좀 놀래기는 할 듯. 잠깐만. <laughs> 미안해. <laughs> 미안해, 로아가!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사과한다.
나만
미안하다. 내가 찾았네? 아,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다가, 요렇게 내가 당할 수도 있는 거네. 아, 요런 식이다. 자, 오케이. 일단 하겠습니다. 아, 엄크가 떴다고요? 아, 셸리가 이렇게 갑자기 나타난 것처럼 어머니가 나타났다. 요런 느낌이군요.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카이샬 미니맵, 기가 막혔습니다. 이거는 아주 기가 막혔어요. 그리고 폭탄 돌리기는 조금 더 손을 봐야 될 것 같고, 나연님 거는 진짜 근데 복불복이다. 이게 지금 보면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총 13개, 아, 14개네? 부시가 14개니까, 전부 다 만약에 맥스다 치면은 거의 뭐 반반 확률로다가 걸리겠네요. 거의 반반 확률로다가. 네, 요것도 내일 한번 시험을 한번 해보는 걸로. 뭐 시험이 아니지. 재밌으면 이젠 영상으로 그냥 바로 잘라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냥 라이브를 그대로 그냥 영상으로 만들면 되는 거라서. 아, 그냥 개꿀띠? 이게 문제가 맥스가 볼 수 있어요. 아, 맥스가 볼 수 있다고요? 어떻게 봐?
오케이. 엄청 많이 있지만.
아, 오케이. 카이샬 맵 재밌었어요. 카이샬 초대 한번 주시고, 나연님은, 오케이. 일단 카이샬 초대 좀 해주세요. 자, 그리고 지금 같이 다이다이 한번 뜨실 분들 좀 와주세요. 이동 금지. 아, 맥스가 그러니까 한 번 딱 자리 잡으면 이동을 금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럼 셸리는 거기에 누가 있는지 모르고 이제 궁으로, 코델 궁으로 잠입해서.
어차피 그 미맵은 내일 제 영상 라이브로 찍고 그대로 영상으로 만들 거라서, 네, 미맵은 네, 만들어 두시기만 하면 돼요.
야, 이런 근처에 자리를 잘 잡아야겠네.
네, 아, 운을 가미하는 거 재밌지. 재미만 있으면 돼요, 그냥.
내일 방송도
자, 재미만 있으면 되거든요. 아까 준호님 계셨는데, 카이사님, 준호님 아까 그 메인에 있던데, 한번 초대해봐요.
홀트 1대1.
나갔어요.
아, 나갔어요?
네.
까비!
아까 준호님도 생방송 하시던데.
아, 준호님도, 아, 놀러 갈걸. 준호. 롤 준호. 맞네. 2시간 전에 하셨었네. 가볼걸. 아, 근데 오늘 너무 바빴다, 진짜. 자, 아무튼 오늘 재밌는데, 이거. 아, 카이사 이거 맵 진짜 괜찮다, 이거. 오, 물건이야, 물건, 이거. 자, 콜트전이고요. 이거는 우리 저 클랜전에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건 클랜전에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클랜전에서 해도. 요 맵은 클랜전에서 사용해도 될 듯. 자, 너무 좋고요. 자, 오케이. 나연님과, 아, 나연님 도대체 이거 황금 스킨 몇 개를 사는 거야? 그만 사요! 이 비싼 걸 왜 자꾸 사? 자, 죽어! 안 봐주지랑, 안 봐주지랑. 나이스! 자, 나연님이 렉이 걸려있는 동안에 바로 뚝배 깨버렸고요. 아, 인정사정 봐주지 않습니다.
큐브 먹고, 큐브 먹고 있어.
자, 인정, 어디요?
큐브 먹고 있어.
아, 이거 먹으라고, 이거?
네.
둘둘, 오케이, 알겠어요. 자, 다시 좌우로, 다시 좌우로. 아, 위아래에서 싸우는 거예요? 아니면 좌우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위아래로? 오케이, 알겠어. 위아래로. 자, 오케이. 준비, 시땅! 오케이. 자, 바로 뚝배기를 따라라라.
음,
뚝배기 바로 깨버리죠!
아, 한 방에, 아, 잠깐이지만 이기는 상상해버렸다. <laughs> 잠깐이었지만 좋을 뻔했다. 아, 카이샤 이기는 상상했네. 한 번만 더 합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한 번만 더 합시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상자 먹고, 이렇게 위아래로 다이다이, 오케이, 알겠어요. 자, 나연이 과자 한 번 더 드시고 오세요. <laughs> 자, 나연이 음료수도 한잔 하세요, 음료수도. 자, 음료수도 한잔 하시고요. 자, 움직이지 마, 움직이. 아, 바로 움직이네. 에이! 움직이지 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좋다, 안 좋다. 어! 어! 오! 오! 와, 대박. 자, 나연이 먼저 꽁무니를 뺐습니다. 오케이, 잡으러 갈게요. 자, 저기 있네. 오케이. 저기 있네. 오케이. 자, 나연이, 오케이. 나연이, 오케이. 자, 나연이. 자, 지금 죽이러 갑니다. 오케이. 나연이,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요, 나연이. 자, 나연이. 아, 죽여버려! 안 죽네. 아, 죄송해요. 아, 하지 마세요. 에이. 그만해. 그만해! 자, 오케이. 좋았어. 자, 오케이. 자. 자, 나연이, 아, 무서워! 아, 그냥 아무나 다 때려, 그냥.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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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결국엔 죽었네. 아, 이런, 이길 줄 알았는데. 자, 어쨌든 2대 2대, 예, 마지막 두 번째. 자, 과연 최종 승자는요. 자, 어마어마 비싼 골드 스킨! 아, 여기서, 역시 골드가 잘 녹아요. 아, 열에 아주 약합니다. 잘 녹아요. 자, 아무튼, 요 맵 개꿀띠. 자, 요 맵은, <laughs> 응, 난 3등. 자, 어쨌든, 요 맵은 우리 클랜전에서 써도 될 것 같아요. 그, 베르카님 클랜하고, 이번에 그 상금 걸고 다이다이 깨기로 했는데, 그때 요 맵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쪽, 그 베르카님 클랜이 콜트 장인이 많거든요. 예, 베르카님 자체가 일단 콜트가 주캐릭이야. 그런 분들이 많아서 요 맵이 우리가 조금 불리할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재미는 뭐 보장이 돼 있는 맵이다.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뭐 다시 이제 일을 하러, 예. <laughs> 다시 열심히 개처럼 일하러, 예. 자, 아무튼 카이샬 맵 기가 막혔습니다. 요 맵으로 클랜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저 일하러 갑니다. 빼르! 뛰야! 아니, 뛰바! 아이, 뛰바! 일하러. 자, 오케이.
이마.
자, 카이샬도 푹 주무시고요. 아, 맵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요런 맵 좀 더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다. Map good. 아, 도망 아니고요. 도망 아니고요. 일하러 가는 거. 도망 아닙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자, go, 뛰바!